저같이 이제 나이가 있고 이러다 보면 어디 설 자리가 없는데 이거 진짜 할수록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크레페가 진짜 맛있거든요.
진짜 맛있습니다.
회사원에서 올데이크레페 사장님이 되셨는데 어떻게 올데이크레페를 선택하게 되셨어요?
음, 회사 생활하면서 언젠간 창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은 항상 있었어요. 어느 날 이제 어머니께서 먼저 알고 추천해 주셨는데 찾아보니 젊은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요즘 반짝 유행하는 아이템도 아니고 오랜 시간 꾸준히 사랑받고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바로 이거다 싶어서 어머니와 상의 후에 창업하게 됐습니다.
많은 창업 아이템 중에 올데이크레페만의 특별한 매력이 있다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저 같은 창업 초보자에게는 직원이나 아르바이트생을 구하는, 구하고 가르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고, 최저시급이나 주휴수당 등 인건비도 계속 오르고 있잖아요. 저는 1인 운영이 가능하다는 점이 개인적으로 최고의 장점이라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바쁘거나 예비군 훈련 등으로 부재할 때 어머니께서 도와주실 수가 있으세요.
네, 저도 처음엔 좀 힘들었었는데 하다 보니까 금방 익숙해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아들 뭐 주 5일 근무도 할 수 있게 하고 있고요. 뭐 50대가 됐든 60대가 됐든 뭐 우리가 힘을 쓰는 게 아니라서 그냥 잘 하실 수 있어요. 하다 보면 쉬워집니다.
실제로 올데이크레페를 운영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매출 면에서는 만족스러우신가요?
음, 저희는 올데이크레페 창업 모델 중에서도 가장 저렴한 모델로 시작했어요. 배달앱 수수료가 너무 올랐지만 대표님께서 크레페는 원가율이 정말 낮고 아직 블루오션 시장이라고 3개월만 열심히 해보라고 하셨거든요. 정말 딱 그 말씀대로 됐어요. 거짓말처럼 매출과 순이익이 3개월 차부터 확실히 좋아지는 게 보이더라고요. 이대로라면 8개월 안에 원금 회수가 가능할 것 같아서 평수가 더 크고 홀 운영도 가능한 곳으로 벌써 2호점을 생각 중입니다.
올데이크레페 전지점은 물론 화곡점 또한 배달앱에서 5점 만점을 유지하고 있던데 비결이 뭔가요?
음, 특별한 이유는 딱히 없고 저는 그냥 본사에서 하라는 건 꼭 바로바로 하려고 해요. 나름 성실하게 일하는 편이기도 하고 어머니도 워낙 깔끔하게 해주셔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크레페가 진짜 맛있거든요.
진짜 맛있습니다.
올데이크레페 창업 후 주변에서는 어떤 반응이에요? 가족분들이나 친구분이 뭐라고 하시나요?
어, 어머니께서 이제 어디 가서 일할 필요가 없으니 정말 좋아하시고 저희 누나도 크레페가 먹고 싶을 때 언제든 공짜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해요. 지인들도 회사에서 디저트 사장님이 된 모습이 신기하다고 응원도 해주고 남녀노소 좋아하는 메뉴라 가족 모임 할 때 크레페 이야기가 꼭 나와요. 본의 아니게 회사 생활할 때보다 주목을 많이 받더라고요.
올데이크레페 창업을 추천한다면 누구에게 하고 싶으세요?
저희 친누나랑 전 직장 동료들에게 추천하고 싶고 특히 저처럼 어머니와 함께 할 수 있거나 저희 어머니처럼 퇴직하셨지만 아직 일하고 싶은 분들에게 정말 잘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여러분. 저같이 이제 나이가 있고 이러다 보면 어디 설 자리가 없는데 이거 진짜 할수록 괜찮은 것 같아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올데이크레페 창업 후 본인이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
음, 회사원 때는 주어진 일만 했었는데 지금은 스스로 찾아서 해결해야 하다 보니 책임감도 커졌고 고객과 직접 마주하면서 서비스 마인드도 훨씬 성장했다고 느낍니다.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
음, 현재 매출이 만족스러운 만큼 본사와 상의해서 2호점을 준비해 보려고 해요. 2호점을 친누나가 맡고 어머니께서 두 지점을 백업해 주시면 저희 가족에게는 최고일 것 같아요.
그럼 올데이크레페 가족이 되는 거네요?
네.
올데이크레페 창업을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의지가 있다면 도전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저는 정말 만족하고 감사하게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올데이크레페 공식 질문이죠. 나에게 올데이크레페란?
나에게 올데이 크레페는 터닝포인트 같아요. 매일 같은 루틴과 같은 월급에서 벗어나서 매출을 직접 만들어내고 누군가에게 만족감을 주는 하루하루가 요즘 설레고 꿈만 같습니다.
네, 이게 가족이 같이 하다 보니까 웃을 일도 있고 너무 재밌어요. 한번 다들 도전해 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